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 이전 영상에 이어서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드릴까 합니다. 이전 영상이 나르시시스트와 관계가 생기는 것 자체를 예방하는 방법 위주였다면, 이번엔 이미 관계가 맺어져 버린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끊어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 방법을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먼저 이 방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를 확실하게 구분짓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나르시시스트를 좀비라고 정의를 내렸었는데, 이번엔 왜 그렇게 정의를 내렸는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제가 나르시시스트를 좀비라고 정의 내린 이유는 좀비에게 물리면 같이 좀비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나르시시스트와 부정적 대척점, 즉 적대적으로 눈에 불을 켜고 싸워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나르시시스트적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엔 모든 사람을 순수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대했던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모든 사람을 의심하게 되고 사람은 믿지 못할 존재라는 인식까지 생겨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두려워져서 은둔형 외톨이가 돼버릴 수도 있고 대인기피증이 생겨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라면 차라리 괜찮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금방 회복이 가능한 사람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걸 알기 때문에 상처 주지 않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감염이 굉장히 심하거나 나르시시스트화 돼버린 사람이라면 자기가 받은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 주러 떠납니다. 계속 사람을 만나서 감염시키고 상처를 주면서 상처가 돌고 돌게 만들어버리는, 나르시시스트화 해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나르시시스트에게 물려본 사람이라면 빠르게 그 치료를 해내는 게 너무 중요한데, 이 치료는 당연히 본인이 직접 해야 하고 본인 이외에 다른 사람이 도와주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치료를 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치료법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복수. 제가 그리고 복수의 중요 주의사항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주의사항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복수는 절대 과도해선 안 됩니다. 복수는 정확하게 여러분이 당한 만큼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도한 복수는 그 나르시시스트를 피해자로 만들어 여러분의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은 여러분이 복수를 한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를 더 깊은 나락으로 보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 주의사항입니다. 복수가 어설프면 안 됩니다. 어설프게 복수할 바엔 시작도 하지 마세요. 어설픈 복수는 나르시시스트에게 예방주사를 놓아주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예방주사를 맞은 나르시시스트는 여러분을 계속 경계하고 주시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확실히 준비가 될 때까지 때를 기다리는 것도 복수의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때는 언제냐 하면 바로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에게 완전히 경계를 풀었거나 관심을 끊었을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부터 그 복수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다른 적이 있고 다른 목표에 집중하는 순간 여러분에겐 기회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나르시시스트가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준 나르시시스트의 호구였던 존재들이고, 여러분은 그 나르시가 여러분을 짓밟고 가지려는 모든 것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모든 것을 갖지 않으려고 하는 게 여러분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이 말을 여러분 반드시 깨닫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부터 나르시시스트에게 팩트 폭행을 갈겨버리는 겁니다. 여기 아주 좋은 예시가 있습니다. 학교 폭력을 일삼다가 연예인이 되고 잘 나가려던 찰나에 갑자기 터지는 학교 폭력 논란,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게 바로 에코이스트의 혁명이고 나르시시스트의 몰락입니다. 연예인이 되어 이제 자기가 짓밟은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어졌는데 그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자기 모든 것을 빼앗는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나르시시스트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을 짓밟은 나르시시스트의 성공이 조금은 기대가 되어지십니까? 이번엔 그런 꿈을 가진 나르시시스트 말고 일상에서 정말 소소한 나르시시스트를 이제 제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런 나르시시스트는 대부분 타고난 나르시시스트라기보다는 환경적으로 나르시시스트에게 물려서 나르시시스트가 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나르시시스트에 감염이 되었는데 그 나르시시스트가 가진 것을 동경하게 되었다던가, 아니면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이 가져다주는 결과가 마음에 들었고 그 행동이 뭐 정당한 행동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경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나르시시스트처럼 대하는 것에 있어서 당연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뼛속부터 나르시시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치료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이거 하나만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치료를 해주려는 의도로 말과 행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역지사지, 새옹지마 법인데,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잘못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너 그렇게 행동하면 너도 똑같이 당해 라고 말을 해주던가, 너가 옛날에 그렇게 행동을 해서 지금 너 지금 그렇게 된 거야 라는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도 사람에 따라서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죠. 그럴 땐 여러분이 이 말을 돌려서 여러분 방식대로 돌려서 알아듣게 전하시든지 제3자에게 말하며 듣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후천적 나르시시스트는 반성이 가능하다면 반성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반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근데 웃긴 일이 발생하죠. 여러분을 만나기만 하면 그 나르시시스트는 막 부끄럽고 막 자기가 어떤 잘못된 행동을 깨닫게 되고 그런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을 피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그 나르시시스트를 피할 필요도 없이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을 피하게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은 그 사람을 let it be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불교에서는 부처님이 하시는 방법인데요. 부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부처님을 만난 중생이 깨달음을 얻고 눈물을 흘리게 되는 원리, 그런 원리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최대한 짧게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많이 길어진 것 같네요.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추억 남는 하루 보내세요.